그래도 알가지인데.
어우, 냄새 또 올라온다. 아우. 아이, 이 비린내가 나야 돼.
에이, 바람질 다 더럽게 하고 해야 되네. 이놈 또 봄이 가까워지니 또 봄바람이. 응? 얘는 다 익었다, 야.
어우, 냄새.
아, 이제 빨리 익은 거 주워 먹어, 빨리 까먹어. 이제 익은 거야. 익은 걸 빨리 찍어서 이제 먹으면 돼. <laughs>
이야. 뭐야, 저기 그냥 소금 푹 찍어서 먹어야지.
푹 찍어 먹어. 뭘 발겨 먹어. 이건 뼈채 먹어야지. 칼슘이. 야, 그거다 내 꺼줘도 그거 빨리. 꼭 빨리 찍어 먹기나 해. 빨리 먹어.
뻑뻑하다.
응?
뻑뻑해.
좋아, 좋아. 아, 있잖아. 응? 아이고, 이건 빨리.
맛있다.
우와. 이건 내놔. 양미리 어딨어?
응?
양미리 어딨어?
양미리 저기.
그걸 응달에 갖다 놨어. 여기다 빨리 올려. 높게.
야, 어떻게 풀어, 이거?
아유, 나 또 안 와.
고소하다.
아, 그럼 이거 느끼해. 많이 못 먹어. 그래서 이거 먹으면 정어리 꺼내가지고 엄청 느끼해 이거.
더 뽑을까?
더 뽑아야지. 아유.
어우, 어우, 배때기 봐. 어우.
왜 얘네들은 알가지를 먹어야 돼.
야,
알가지를. 이 수컷은
우와,
그 저거 씁쓸하기만 해. 쓸개가 돋았다.
아, 그래? 맛있네.
야, 뼈 먹어.
싫어.
너무 또 말고 먹어.
어우.
입에 껴.
그런 게 그 쓸개야.
아, 터진 거래, 설계가.
그래서 순놈은 씁쓸한데 암놈은 덜 씁쓸해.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거 양미리는 무조건 암놈만을 걸고 먹어야 돼. 그래서 알이 이렇게 된 거야.
나 이거 내 거, 이거. 암놈 한번 먹고. 응, 이거 암놈이야.
이거 암놈인데 뭐 다.
아니야, 나 순놈만 먹었어. 아, 어우, 이거 봐. 어우, 알.
음,
아유, 더 사올 걸 그랬다.
음. 고등어도 있어.
불이 아깝지. 이 하우스 안에는 겨울에 따뜻하걸랑 해나면은 이렇게 거기서도 양미리 꺼먹고도 그랬는데 뭐.
최소 5두름은 사와야 되겠다.
아유 씨. 어우, 불이 너무 좋아서 이거.
야, 이거 익었어. 먹다가 안 익은 건 다시 올려놓으면 돼. 어? 내장이 터졌어. 쌩. 난 이래서 바닷가에서 봄철에 지금은 원래 이 바닷가 가면 4월, 5월 때 되면 꽁치가 많이 나올 시기걸랑. 근데 꽁치가 안 나, 동해에. 꽁치, 생 꽁치를 이렇게 해서 구워서 먹으면은, 아, 꽁치도 또 맛있어. 구워서 먹는 것들.
꽁치도 맛있지.
어. 자, 빨리 먹어. 익었어, 다. 그거 먹고 점심에 만두국이나 끓여 먹.
만두 있어?
만두 가져왔어.
뭐야? 만두 네가 비빈 거야?
아, 그 형수가 빚어놓은 건데.
그걸 왜 물어보냐고. 그냥 있으면 먹으면 되지.
영역 때 산 걸려서 하나 비벼 먹으면 돼.
아, 내가 왜 물어보냐? 집에 어머니 집에서 훔쳐갖고 만두 좀 갖다 주려고. <laughs>
그냥 저거 허가.
아, 맛있다. 음.
아, 불이 좋아가지고서 껍데기에 기름이 많다 보니까 금방.
그래? 다 익었네.
원래 높일 것 같다.
높여?
음. 여기는 기름이 있는 데라 가지고
야, 색깔 좋다.
자식들이 뜨거우면 알아서 돌아 누워야 되는데 돌아 눕질 않네.
아, 기름 봐.
야, 진짜 노릇노릇하다.
자, 그래서 이걸 어디서 빨리 먹어.
우와. 벌써?
그럼 야, 이렇게 쭉쭉. 와.
어우,
응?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젓가락.
야, 그걸 뭐 젓가락이야, 손으로 먹어.
그냥 손으로 먹네.
젓가락.
그냥 손으로.
오. 와. 어우, 짜.
뭘 짜?
짜, 짜. 엄청 짜.
그건 소금이 뭉친데야.
짜.
밥 반찬이지 이게 무슨 뭐. 엄마야. 지랄이야.
맛있다.
야, 고등어야 뭐 불에다 구워 먹으면 최고지.
시골에서 이 대가리로 다 먹었는데.
이거 다 구워서 먹으면 되지 그럼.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우, 지금 맛있네, 이거 고소한 게.
아, 뜨거.
어, 뜨거워.
밥 반찬 딱이다.
어.
자반, 자반. 아이고, 껍데기가 다 타네.
껍데기 나와.
껍데기 타면 안 돼. 얘가 맛있는 거야, 껍데기가.
응.
아. 음.
음.
야.
맛이 못 갈라지.
어, 꼴 아, 이 맛있네.